티비씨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장애인 선수 초청 이벤트 이 인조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티비씨 스포츠 계명문화대학교 총장배 볼링대회 장애인 선수 초청 친선 경기 이 인조 경기 선수 소개가 있겠습니다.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A팀의 대구광역시 장애인볼링협회 소속 손대호, 윤원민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대구광역시 장애인 볼링협회 소속 손대호, 윤원민 선수.
네, 상대팀인 B팀 역시 대구광역시 장애인볼링협회 소속 윤형국, 이윤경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윤형국, 이윤경 선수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네, 손대호 선수네요.
손대호 선수, 네. 꽤 많이 저희 티비씨 스포츠를 통해서 소개되었던 선수이죠.
음, 아,
기량이 우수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충분히 저희가 실력을 봤던 선수인데요.
네,
오늘 또 친선 경기에서, 어, 이 인조전에 출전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먼저 첫 프레임. 네, 아홉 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손대호 선수는 구력은 이십팔 년 된 선수고요. 오늘 십오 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칠 년 국가대표였어요.
방금 슬로우 모션을 봐도 손대호 선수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부드럽고 유연한 어프로치 동작을 가지고 있는 선수예요.
아, 거터볼이 되고 튀어서 핀을 맞았기 때문에 무효가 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미스 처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윤형국 선수 구력은 구 년 된 선수고요. 오늘 십오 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겠습니다.
네, 이인조 경기는 두 선수가 한 프레임씩 번갈아 가면서 한 경기를 치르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역시 아홉 개의 핀이 넘어갔습니다. 어, 윤형국 선수는 이천십사 년, 이천이십 년, 그러니까 지난해 이천십사 년과 지난해 국가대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 인천 아시안게임 개인전에서 동메달을 따기도 했고요. 어, 이때 땄던 동메달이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라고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생애 첫 국가대표로 발탁이 되고 아시안게임에서 동메달을 따서 사실 국가대표로 생각도 안 하고 열심히 공만 쳤는데 좋은 결과를 거두게 돼서 굉장히 기억이 많이 남는다고 적어줬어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읽기는 하지만 정말 대단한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을 오늘 초청을 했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윤원민 선수의 이 프레임. 어, 구력은 구 년 된 선수고요. 오늘 십오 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습니다.
윤원민 선수도 개인전을 했던 정규현 선수와 마찬가지죠. 이천이십일 년 전국체전 대구 대표 선수로 선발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윤현, 윤원민 선수는 저희가 티비씨 스포츠를 통해서는 또 자주 볼 수 없었던 선수이죠.
음. 네. 어, 왼편에 남아있던 어, 사 번, 칠 번 두 핀만 처리했습니다.
네.
네, 이번에는 이윤경 선수인데요. 어,
이윤경 선수 역시도 저희가 티비씨 스포츠 이벤트 경기를 통해서 또 몇 번 선수의 또 경기 모습을 봤던 기억이 있네요.
예, 이 프레임인데요.
네.
일곱 핀. 이영, 이윤경 선수는 오늘 십사 파운드의 볼로 투구하고 있고요. 구력은 십삼 년 된 선수입니다.
자, 이 인조에 출전한 네 명의 선수 모두 다 어프로치 동작이 굉장히 흔들림이 없고 안정적인 리듬과 타이밍으로 볼링을 하는 선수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떤 파워 모션을 하지 않는 클래식한 볼링을 추구하는 선수들입니다.
아, 네, 세 핀. 거의 십 년 동안 굉장히 많이 대회에 출전해서 많은 입상을 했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잘 알지 못하는 또 대회가 굉장히 세계에서 많이 열리고 있다는 걸 저희가 프로필을 받을 때마다 또 새삼 놀라게 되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많은 시합을
뭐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을 수상했던 굉장히 실력의 선수들입니다. 네, 손대호 선수 삼 프레임 남아있는 삼 번, 육 번, 십 번. 네, 세 핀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됐습니다. 어, 저희가 지난 이벤트 경기에서도 시대표 선수 초청 경기를 가지지 않았습니까?
네.
사실 취미로만 활동을 하다가 이렇게 시대표가 돼야겠다는 생각과 함께 대표 테스트를 거쳐서 그 대표로 활동하는 선수들인데,
시대표 이번에 발탁된 선수 중에도 좀 부상이 꽤 심한 선수들도 있고 또 일반 동호인 선수들도 또 부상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 결국은 그 부상이라는 것이 어떤 불편함의 요소인데요.
음,
오늘 출전한 선수들은 그 불편함의 정도가 조금 더 강한 선수들이라고 또 표현을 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지 않을까.
음,
조금 더 불편함의 강도가 조금 더 세지만 또 입상 경력이나 또 세계 그권대회에 참가하는 걸로 봐서는 정말 대단한 선수들인 거죠.
음. 네, 정말 이런 큰 대회에서 이렇게까지 좋은 기록을 거두기 위해서 개인적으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했을까, 그, 어, 모습들이 그려지는데요.
네. 어우, 그렇죠. 네.
윤원민 선수의 투구였는데 사 프레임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굉장히 안정적인 피니시 동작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죠. 끝까지 볼의 반응과 핀 액션을 끝까지 지켜보면서 본인이 의도한 대로 공이 굴러가고 결과를 만들어내는 아주 좋은 습관까지 보여줬던 투구였습니다.
네. 어, 실제로 기록지를 보니까 일주일에 연습량이 오 일이에요. 오 회를, 오 일을 간다는 거거든요. 일주일에 연습을.
정말 쉽지가 않죠.
아, 쉽지 않습니다.
충분히 게을러질 수밖에 없는데 시 대표이기 때문에 또 원래 대구시 대표 그리고 우리나라를 대표해서 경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게을러지지 않고 또 꾸준하게 연습을 하는 선수들이 오늘 다 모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아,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런 선수들의 경기를 지금 보고 계신데요. 이윤경 선수 남아있는 세 핀 깔끔하게 잘 처리가 되면서, 어, 사 프레임까지 진행이 되고요. 점수차는 뭐 이 점 정도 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윤형국, 이윤경 조가 이 점 앞서고 있고요. 어,
저희 티비씨 스포츠 예선전에 출전하기가 시간적으로 많이 겹친다고 해요.
어, 그래서 많이 볼 수는 없었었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손대호 선수 오 프레임 스트라이크를 만들면서 더블.
큰 시합을 또 준비를 해야 되고 또 이천이십 년도에는 또 시합이 많이 취소되면서 뭔가 본인의 체력이나 어떤 보강할 것들을 연습한다고 또 많이 출전을 못했다고 하죠.
아, 그렇군요.
네. 굉장히 어마어마한 경기를 소화해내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아, 네, 진짜 이런 세계적인 규모의 대회 출전을 앞두고는 연습량이라든지 체력 관리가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오래오래 즐겁게 볼링을 치고 싶다라고 동호인으로서의 목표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모든 동호인 선수들의 바람일 것 같아요. 뭐 어떤 부상이 발생을 하면 또 지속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아, 네. <gasps> 어, 놓쳤군요. 그렇습니다.
윤형국 선수팀은 지금 스트라이크가 기록이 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점수 차이가 조금 벌어지고 있고 또 윤형국 팀에는 이윤경 선수가 여자 선수이기 때문에 자, 오 점의 핸디를 플러스 하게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윤원민 선수의 육 프레임인데요. 아, 한 핀이 넘어가면서, 어, 큰 스플릿을 면했고요.
어, 레인의 그 공의 반응이 조금 왼쪽으로 또 진행하는 볼의 반응이 또 나타나지 않을까.
음,
그래서 공의 반응을 끝까지 살피면서 조금씩 조절을 하면 좋겠네요.
음, 음. 네, 이번에는, 어, 구력이 십삼 년 된 이윤경 선수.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국가대표 선수로 활약을 했습니다.
금메달이 굉장히 많군요.
아, 그렇습니다.
네, 이윤경 선수.
네, 육 프레임. 아, 십 번 핀이 남아 있습니다.
또 오늘 경기를 하는 장애인부는 장애인부대로 굉장히 전국에서 부별로 굉장히 상위권에 또 랭크를 하고 있, 있어요.
어, 아, 각 파트마다 실력이 다 상위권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네. 대구가 굉장히 오래전부터 볼링장 시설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많은 볼링 동호인들이 볼링을 하기에 꽤 좋은 환경이 많이 만들어져 있죠.
음. 아, 그렇군요.
마지막 경기였던 것 같아요. 티비씨 스포츠 이 인조 경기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미 그 중반부에 그 경기 결과가 정해져서 본인의 경기가 패한 경기였는데도 불구하고 마지막 텐 프레임까지 최선을 다해서 경기를 하는 모습 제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았었는데요.
음. 아. 그러게 칠 프레임. 어.
윤형국 선수 역시 마지막에 조금 파워를 더 만들기 위해서 마지막 피니시 동작에서 이렇게 릴리즈 타이밍에서 무릎을 살짝 세우면서 공에 더 체중을 싣는다거나 스피드를 좀 더 만드는데 증감시키는 본인만의 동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네. 지금 준비하고 있는 윤원민 선수, 손대호 선수처럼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마찬가지죠.
음.
손대호 선수 역시 윤원민 선수처럼 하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해서도 안 됩니다.
아. 아, 그렇죠.
왜냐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 신체적인 조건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좋습니다.
어, 네. 윤원민 선수 팔 프레임 스트라이크.
다 다르고 또 현대볼링에서는 장비가 굉장히 좋아지죠. 레인 상태도 굉장히 좋아지고 볼링의 부수적인 조건들이 날로 좋아지기 때문에 선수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신체적인 조건과 본인이 잘 할 수 있는 동작, 그리고 내가 꼭 연습하지 않으면 안 좋아지는 동작들을 구분해서 나만의 볼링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내 볼링이 최고라고 하면 됩니다.
네.
<laughs>
오늘 출전한 이 네 명의 선수 모두 자신만의 볼링 스타일을 다 가지고 있는, 네, 선수들이 출전한 건데요.
네.
이윤경 선수 팔 프레임.
그래서 오늘 나온 지금 이 인조를 하고 있는 네 명의 선수 모두 다 자기 볼링을 뚜렷하게 가지고 있는 선수이죠.
음.
그래서 슬럼프가 온다든지 미스프레임을 만든다든지 경기가 잘 풀리지 않을 때는 물론 동료 선수나 코치나 감독이 함께 의논해 주겠지만 최고 먼저 본인이 먼저 알게 돼야 되죠. 내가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 내 볼링이 없다면 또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네.
정말 자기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어우, 놓쳤군요. 십 번 핀. 어, 팔 프레임은 오픈 프레임이 됐고요. 정말 자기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볼링 스타일을 모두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큰 대회에서 이런 큰 성과들을 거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남을 흉내내거나 무리한 동작을 시도를 하거나 또 갑작스럽게 짧은 기간에 뭔가를 하려고 하면 부상이 올 수밖에 없어요. 지금 오늘 나온 선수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불편함은 조금 가지고 있지만 큰 부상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네.
어, 손대호 선수.
와우. <laughs> 뭐 그렇다면 앞으로 경기를 하는데 뭐 큰 나쁜 영향이 없겠죠.
네, 그 프레임 더블.
네.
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쩌면 불편함보다는 부상이 더 선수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벌써 점수가 삼십구 점 차로 벌어졌고요. 사실 그런 부분들을 잘 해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또 볼링을 즐기면서, 어, 계속 경기를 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명의 선수 모두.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아주 자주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요. 부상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어, 네.
좋습니다.
어, 이번 첫 스트라이크 나왔어요.
네.
윤형국 선수 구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오늘 뭐 본인은 만족스러운 경기가 아니었지만 음, 전체적으로는 이 인조 팀워크도 잘 맞았죠.
백오십삼 점.
네. 그래서 부상 모든 선수에게 동일합니다. 엘리트 선수들, 프로 선수들, 뭐 동호인 선수들, 뭐 시니어 선수들, 모든 그 부별로 선수들에게 부상이 가장 불편함보다는 더 큰 나쁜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뭔가 다른 동작을 할 때, 뭔가 새로운 걸 시도를 할 때, 연습을 할 때 부상 방지를 먼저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예. 음. 어, 네. 이윤경 선수 아홉 개의 핀이 넘어갔고요. 어, 벌써 오십 점 차가 벌어지면서 이미 뭐 결과는 네, 나온 것 같습니다. 아, 이윤경 선수 십 프레임에서 나인 핀 다운. 정말 네 명의 선수 모두 지금까지 잘 해온 것처럼 앞으로도 부상 없이 잘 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뭐 흔히 볼 수 없는 프로필이죠.
네.
금메달, 은메달, <laughs> 동메달.
<laughs>
그리고 또 저희 그 프로필지에 티비씨 스포츠에 관련된 건 적을 공간이 없을 정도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입상 경력이 굉장히 많은 선수들입니다.
네, 나이스 커버. 어, 그렇습니다.
저희가 쉽게 이제 접할 수가 없어서, 왜냐하면 본인들의 그 리그에 워낙 많은 경기를 소화해 내야 되기 때문에 저 예선전과 뭐 일시가 잘 맞지 않아서 출전을 잘 못하고 있는데요.
음. 네, 이윤경 선수 마지막 십 프레임 백칠십이 점. 음, 윤형국 선수, 이윤경 조는 마무리 지었고요. 이제 윤원민 선수가 십 프레임을 네, 나인 핀.
윤원민 선수 굉장히 부드럽고 안정적인 스윙 동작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네, 이제 남아있는 십 번 핀.
자, 이천이십일 년 전국체전 저희 대구 대표 선수로 시합에 나갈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 전국체전이 열리게 되면 또 좋은 점수로 좋은 성과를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십 번 핀 잘 커버가 됐고요. 어, 이렇게 해서 손대호 윤원민조 이백이십, 이백십일 점, 윤형국 이윤경조 백칠십이 점으로 어, 장애인 선수 초청 친선 경기 이 인조전에서는 손대호 윤원민조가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경기 결과 손대호, 윤원민 팀이 승리하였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